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산듀클래스의 모습을 하늘에서부터 내부의 모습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으로 하늘에서 바라보는 고산듀클래스의 모습입니다. 운충로에서 쭉 뻗어서 들어오면 처음에 웅장하게 보이는 고산듀클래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주변에 수자인 DSTG의 모습도 보이고요. 날씨가 맑아서 그런지 고산듀클래스의 모습이 오늘따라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고산 듀클래스는 A동, B동, C동 이렇게 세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B동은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가는 주 출입구가 있습니다. A동은 300호실, B동은 333호실, C동은 209개의 호실이 있고요. B동과 C동 뒤에는 부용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부용천을 사이에 두고 천변에는 카페거리가 조성되기에 굉장히 좋은 입지입니다. 이렇게 고산듀클래스의 모습을 하늘에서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 이제부터는 고산듀클래스의 1층 상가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A동 코너의 모습인데요. 적벽돌의 따뜻한 느낌으로 기둥까지 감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벽돌이 주는 느낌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B동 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B동은 간판 다는 부위가 검은색 스틸로 세련된 모습으로 설치를 해놓고 있는데요. 기둥의 모습은 검은색 망으로 씌워져 있네요. 그러면 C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C동은 회색 벽돌에 차분한 분위기로 연출이 되었습니다. 이제 A동 주 출입구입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형 차량이 진입할 수 있도록 층고도 아주 높고 입구도 넉넉합니다. 쭉 들어가면 각 동마다 엘리베이터가 5개, 또 특히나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1개씩 있습니다. 비상용 엘리베이터는 숨겨져 있어서 잘 찾으셔야 합니다. 주차 대수는 A동은 321대, B동은 284대, C동은 230대로 835대입니다. 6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스템 원형 램프가 보입니다. 층고가 높아서 3.5톤 트럭도 넉넉하게 올라가는데요. wing body 개조한 차량은 안타깝게도 천장에서 걸립니다. 비상용 엘리베이터와 일반 엘리베이터, 화장실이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A동의 2층 드라이브인 공장의 내부 모습입니다. 각 호실마다 대부분 주차를 할 수 있는 door to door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저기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보입니다. 최대 적재 하중이 3톤까지라고 합니다. 또 원형 램프 옆에는 공기의 순환을 위해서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현재 입주한 호실은 750개 호실 중에 140개 정도의 호실이 입주를 했습니다. 층고는 2층은 층고가 6m, 3층부터 6층까지는 5.5m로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이제 드라이브인 공장 호실의 내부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B동 401호 앞의 모습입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은 드라이브인 공장이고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호실 앞에 틈새 공간도 있습니다. 전용 27평으로 두 면이 창으로 개방된 아주 귀한 호실입니다. 수락산과 부용산을 다 볼 수 있는 확 트인 view로 높은 층고, 또 스크린 셔터 자동문, 시스템 에어컨이 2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호실 밖의 복도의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호실은 옆 호실과 일괄로 임대가 가능한 호실인데요. 옆 호실과 합하면 전용 52평입니다. 옆 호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 호실은 door to door가 가능한 전용 25평의 호실입니다. 다음 호실은 부영천 변을 바라보고 있는 호실입니다. 자동 스크린 도어를 원터치로 작동해 봤어요. 부드럽게 올라가죠? 이 호실은 전용 23평으로 옆으로 긴 모양의 호실입니다. 이 호실도 옆에 호실과 벽을 터서 크게 임대도 가능하고요. 벽을 트게 되면 전용 46평입니다. 스크린 셔터가 다시 내려오네요. 재밌네요. <laughs> 이제 나가서 3층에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호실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전용 25평이고요. 부용산 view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용 25평으로 이런 크기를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요. 주차도 용이하고 엘리베이터나 계단도 앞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제조업체가 가장 선호하는 평형이고요. 임대가 가장 빨리 맞춰질 수 있는 그런 좋은 호실입니다. 작은 출입문 옆에 스크린 셔터 원터치 버튼이 있네요. 눌러보니까 금방 내려옵니다.
이것도 호실 앞까지 차를 대고 물건을 내릴 수 있는 door to door 시스템입니다. 여긴 C동에 몇 개 안 되는 아주 면적이 큰 호실인데요. 전용 61평입니다. 출입문이 2개, 또 화물용 출입문이 1개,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와, 보이시죠? 탁 트인 view, 61평의 어마어마한 공간이네요. 수자인 아파트가 한눈에 보이네요. 한번 둘러보기에도 시간이 꽤 걸리네요. 출입문도 2개, 또 호실은 기역자 모양이라 공간을 분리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구경하세요. 이런 호실은 아주 구경하기 힘들답니다. 이제 드라이브인 공장의 구경은 이쯤에서 끝내고요. 이제 섹션 오피스 내부 모습을 보러 가겠습니다. 7층부터 10층까지는 화물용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A동 복도 끝에 전용 51평짜리 네모 반듯한 사무실이 있어서 보러 갑니다. A동, B동의 부용산 쪽 사무실은 대부분 작은 평수입니다. A동 측면에 40평에서 50평의 사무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복도 끝에 있는 view가 최고인 사무실의 모습입니다. view가 멋지지 않나요? 저기 대광 아파트, 수자인 아파트가 보입니다. 고산 듀클래스의 섹션 오피스는 드라이브인 공장과 다르게 천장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너무 멋지죠? 고산 듀클래스에서 특별한 몇몇 호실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부용산을 바라보고 있는 호실들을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복도 중간에 화장실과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섹션 오피스는 양문으로 된 강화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 유리로 된 중문을 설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층고 3m로 천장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용 21평으로 옆 호실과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 벌써 이 호실은 옆에는 멋있게 인테리어하고 입주한 호실들도 있네요. 이번 호실은 C동의 수변 view 코너의 호실입니다. 전용 26평으로 두 면이 창이지만 한쪽 면에는 반만 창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을 분리하기가 아주 좋은 호실입니다.
열심히 일하며 또 즐겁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C동의 전용 32평 사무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측 호실이라고 하죠. A동과 C동에 마주보는 중종을 바라보는 view인데요. 10층 탑층이라 그런지 아주 환하고 좋습니다. 내측 호실도 너무 좋은데요. 상대적으로 바깥측 호실에 비해서 임대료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전용 31평인데 모양이 반듯해서 참 쓸모가 있죠. 들어오는 입구가 복도처럼 되어 있어서 사무실 내부가 밖에서는 잘 안 보이는 게 장점이고요. 사무실 문 옆에 복도 공간이 아주 넓어서 물건을 잠시 쌓아놓기에 아주 용이합니다. 바로 사무실을 나오면 엘리베이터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산 듀클래스의 모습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고산 유명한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